씻는 시간 아이들은 뭐가 그리 즐거운지 물을 첨벙거리며 까르르 배꼽을 잡고 웃는다. 그냥 서로 얼굴만 보아도 좋은지 웃음이 멈출 줄 모른다. 그 모습을 보니 나도 덩달아 웃음이 비집고 나온다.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집에는 웃음소리가 많아졌다. 물론 화가 난 격앙된 소리도 웃음소리 못지않게 많아졌지만 그것도 결국은 아이들의 웃음소리에 묻히고 만다. 상황이나 조건에 관계없이 아무 걱정 없이 솔직하게 웃을 수 있는 것은 아이들만이 가질 수 있는 웃음의 특권이 아닐까. 이제 어른이 되어 마냥 어린아이처럼 웃을 수는 없지만 아이들을 통해 그 웃음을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에겐 큰 축복이다. 아이들의 맑은 웃음소리에 스며들어 오늘도 함께 웃는다. 웃는 엄마를 바라보며 더욱 행복한 웃음을 짓는 아이들. 내일도 기쁘게 활짝 핀 웃음꽃이 되어야겠다.